대변인 안녕하세요. 헤럴드 경제 문희연입니다. 저희도 석간신문으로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그 다름 아니라 한미 정상회담 관련해서 시기를 특정하는 보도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laughs> 네. 음.
관련해서 대통령실 입장 여쭙습니다.
제가 방금 석간신문 때문에 열 시로 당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 당기는 것도 베트남 측과 협의해서 당겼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정상회담 일정이라던가 정상회담을 발표하는 일정 모두가 양국의 조율을 통해서 된다는 겁니다. 지금 오늘 일정 브리핑조차도 베트남 쪽과 상의를 해서 몇 시에 할까요? 라고 조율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엠바고 성격이 아니라요. 양국의 외교적인 관례상 그리고 예의상 미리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날짜를 예측해서 몇몇 언론들께서 단독을 보도를 하고 있지만 제가 알고 있기로 거의 모든 언론사들이 다 알고 있지만 안 쓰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안 써주시기를 어, 저희가 결정이 되면 당연히 언론에 먼저 알리겠습니다.